그 다음에 철은 녹일까? 점토도 절반 해서 녹여버리고. 어차피 <gasps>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사를 갈 거면 아이고 진흙 너무 많은데 저 버리기 아까운데. 운동선수 모자가 레벨 낮은 게 하나가 있나? 있으면 빼버리고. 어, 있다. 바꿔. 그 다음에 고철 나왔네. 이제 뽑을 거면 엔진, 바퀴, 아, 배터리도 필요하네. 자, 배터리가 있나? 엔, 아, 있다. 배터리, 바퀴. 요거는 헤드라이트가 안 들어가는구나. 땅 따먹기식으로 바뀌나 보다.
You, if you want some fancy good afternoon greeting, go suck up to Trader Joel.
아저씨 살래? 오케이.
If you want some food or drink, I'll take care of you.
됐어?
Cha-ching! Thanks, buddy.
치칭. Thanks, buddy. 몇 시지? 어? 벌써 열 시야? 시간이 어, 더럽게 빨라요. 이제 한 아홉 시 된 줄 알았는데. 이것 또한, 아, 안 사지. 팔라고 했는데 안 샀구나. 음, 지금 내가 해야 될 게 버섯을 네 개 수확을 하는 김에 스물다섯 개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스무디 제작 하나만 하면 되고, 길쌈용 오백 개, 오백 개는 금방 캐. 불탄자를 처치, 불탄 좀비 처치하기. 그 다음에 그냥 좀비 다섯 마리 하고, 컨테이너 아무거나 약탈 하고, 십 분, 아니 오 분 정도만 더 버티면 끝.
내가 볼 때 버섯 파밍하다가 요건 끝날 것 같고, 그러면은 그저 캠프파이어 만들 수 있는 걸 들고 가야겠다. 석쇠랑 더 있나? 석쇠 어 아닌데? 스무디면은 뭘로 만들지? 아, 물 챙겨가야 되네? 저 안에서 바로 만들어버리면 되니까. 잠깐만, 스무디가 아, 작업대에서 만들어야 돼? 여기서 해야 되는 거야? 에이. 물 하나. 이거는 그냥 여기서 만들어버려. 그러면 되지. 넣어두고 블럭이랑 위치 바꿔. 저 뭐뭐 필요하냐? 추적 걸고. 저 섬유는 많이 있지. 넣어둔 게 좀 있어. 섬유랑 아까 버섯 다섯 개. 나 버섯 어디다 넣어놨니? 버섯이 어, 버섯이 영어로 뭐더라? 버, 버섯, 아, 머쉬룸. <laughs> 기억이 안 나. 아, 여기 있다. 자전거 안에 있다. 세 개밖에 없네? 두 개를 가서 캐면 돼. 그러면 어차피 캐면 되니까. 그리고 질산염을 캘 거면 곡괭이가 필요한데 이게 있는 게 무조건 나을 거야. 단조 철이 몇 개 있지 아까? 내가 몇 개 만들어놨나? 또 나만 한 칠십 개? 충분해. 뽑아. 그 다음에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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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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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삼 분 걸리고. 그 다음에 물 다섯 개에다가 버섯은 가서 캐고. 아, 아니지. 작업대를 못 만드네? 그게 문제네. 이 아저씨 버섯 팔라나? 돈을 챙겨가야지. 그러면 버섯을 안 팔 것 같은데. 버섯 팔면 두 개만 사고.
Good afternoon, jackass.
한 번에 다 해버리고 싶으니까.
What are you selling to even a dumbass like you?
아, 제발 버섯 팔아라. 씨앗 말고 버섯. 생 버섯. Nice.
A sale is a sale, even if it is to a scumbag like you.
두 개. 버섯 다섯 개에다가, 아, 잠깐, 물이 다섯 개였나? <laughs> 잠깐만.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아, 맞네. 다섯 개 다섯 개 맞고. 어, 물 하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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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잘못 봤구나. 섬유랑 석탄. 석탄. 나 반대로 봤구나. 그리고 하나를 만들면 아따마 오래 걸린다. 한 삼 분만 더 기다리면 끝나고, 요거랑 요건 넣어두고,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요거는 끝났고, 나머지는 어차피 좀비를 처치를 해야 되니까 이거를 들어가서 아무데나 그냥 파밍을 해버려? 그러면 될 것 같고, 파밍하고 파밍하다 보면 요것도 될 거고, 스무디는 이게 얼마나 버텨줄지 모르겠는데 한 십 분, 오 분 정도 지속이 된다 치면 하나는 빨고 나올 수 있고, 근데 질산염이 문제네. 불타버린 숲에서 캐야 되니까 질산염을 먼저 캐야겠다. 얘를 먼저 캐면서 이게 끝날 거고, 그리고 마신 다음에 들어가서 파밍을 하면 이것도 끝날 거고, 그리고 나서 나오는 길에 버섯을 파밍하면 되고, 그럼 끝. 물이랑 일단 최대한 챙겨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니면 그냥 깔끔하게 한번 죽어버려? 그것도 방법이긴 한데, 죽어버리면 모든 스탯이 다 돌아오니까. 얘를 곡괭이를 어, 어, 삽이랑? 삽이랑 바꿔야 되나? 뭐랑 바꿔야 되지?
뭐랑 바꿔야 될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됐고. 아, 드릴이 나오면 이 두 개가 줄어들겠구나. 그러면 훨씬 낫긴 하다. 수리도구 열한 개 있고요. 아이고. 테이프랑 테이프가 아까 여덟 개인가 있었나? 몇 개 있었죠? 사용 여덟 개. 수리도구를 좀 만들어 버릴까? 이것도 하나 챙겨가. 어떻게 될지 몰라. 나 이것도 챙겨가. 또 준비 완료. 권총탄 삼백 발짜리 하나 챙기고. 나왔냐? 가자. 기름. 기름 나 다 아니네. 기름 어디 갔지? 삼천 개 다 챙겨가. 채우고. 더 만들 수 있는데 아, 아 버섯이 안 되는구나. 일단 가자. 어, 맞다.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곡괭이 요거 하나랑 이 내구도 들려주는 건가? 내구도 들려주는 게 어디 갔지? 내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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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니까 한 세 개는 될 거야 아마? 여기 있다. 어? 아닌데? 내구도가 어? 뭐지? 방금 저게 맞나? 아, 맞네. 근접 공격 무기와 무기와 도구 이거 맞네. 제발 세 개 껴줘라. 아우 퍽. 뭐 다 챙겼고? 오늘은 활활 타고 있구요. 가자. 핑을 미리 찍어. 불탄 지역에 딱 경계에 걸친 데 질산염 있으면 너무 좋은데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캐버리면 되니까.
근데 그렇게 운 좋게 있을 리가 없잖아. 어, 여기 지뢰 조심. 밟으면 바로 돼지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스태미나 안 나가는 게 어디냐? 이렇게라도 가는 게 어디야? 바이크 나오면 좀 더 좋아질 건데. 근데 그 바이크까지 한참 남았다. 경험치잖아. 육백 미터. <clears throat> 절반 다 왔어. 그래도 저번에 파밍 못했던 데인데 엄청 나와가지고. 아, 나 레벨업 했나? 스킬 포인트를 안 봤네. 그러고 보니까 하나 있는데 청부살인 마저 찍고, 여기 쉐일. 어, 표시 안 해놨네? 오일. 뭐? 제발 이 근처에 질산염 있어라. 제발. 하얀색 돌이 보이면 바로 가. 아, 지도로 보면 보이나? 하얀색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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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팔 번! 저 저 저 하얀 저 저 저 저 저 저 하얀 거 하얀 여 여 여 발견 발견 발견. 저 저 저 저 저 저 들어가! 차나 안 차나 보고 일단 교환. 찬다. 오백 개만 캐면 돼. 스태미너가 겁나 빨리 빠지는데? 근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예? 오, 오, 불똥 떨어져, 불똥 떨어져, 불똥 떨어져, 불똥 떨어져, 불똥 떨어져, 불똥 떨어져, 불똥 떨어져. 뭐야, 뭐야, 뭐야? 아, 뜨거워, 씨. 아우, 이 새끼야. 여기도 떨어지는 거야? 여기 아닌데? 저기만 떨어지나 보다. 노트북 어디 갔니? 어. 아씨, 커피 들고 올 걸 그랬나? 커피가 있었나 근데? 아, 삼십 궁금한데 여기 살짝만 붙어 있어 볼까? 여긴 괜찮지? 여기 밟아야 불탄 지역 아니야? 궁금하잖아. 어떻게 떨어지는지. 이걸 내가 지금 봐야 나중에 여기서 살지 말지가 결정이 되지. 어떤 느낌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구급 상자 쓴 게 아깝네. 뭐가 떨어질지. 뭔데? 뭐 없는데? 뭐 운석이 운석이 떨어지나? 아, 피가 천천히 다는구나. 근데 난 죽음을 각오하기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상관없어. 죽어도 캔다. 아, 존나 오래 걸린다 진짜. 어떡하니. 뭘 마시면 해소가 되나?
조금 빨리 차는 것 같긴 한데. 백육십. 이건 지속시간이 얼마나 될까? 오 분. 이제 곧 나 간다. 가기 전에 요건 캐고 가자. 이백. 자, 가겠다. 이제 죽겠다. 컷! 어, 마지막 한 번 더? 고마워. 이제 죽여. 어. 야, 내 거 먹지 마! 저런 이씨. 불탄 지역 안에서 아이고 조졌다. 이건 아닌데. 빨리 빨리 빨리. 아니야, 이거 캐 그냥. 이렇게 된 거 캐버려. 삼백 개. 야, 드릴이면 그냥 갈기면 되니까 너무 편하겠는데? <clears throat> 번개 떨어진 줄 알았다. 몇 개? 사백 개, 백 개만 더. 질산염 여기. 어, 태연이 어서오세요. 귀칼, 귀칼이 뭐지? 귀칼? 귀칼? 아, 아, 귀멸의 칼날. <laughs> 줄인 걸 못 알아들었어. 내 바이크가 옆에 있었나? 어디 있었더라? 어, 잠깐만, 여기 아닌데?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아, 뭐야. 일자로 쭉 들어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스태미나 채우고 고! 오케이, 오백 끝! 오토바이 타러 가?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나가서 나가서 이제 버섯이랑 불탄 좀비 처치, 컨테이너 하나. 이건 곧 끝나겠고요. 여기 신경 안 써도 돼. 그러면 이거 이것만 신경 쓰면 되겠다. 얘도 파밍하다 보면 잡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좀 죽을 거 각오하고 일단 버섯을 파밍을 해야 돼. 버섯 어떻게 생겼더라? 버섯이 어떻게 생긴 줄 알아야 파밍을 할 건데. 버섯이 말이야. 전 쓰레기고. 아니, 버섯이 어디 있다는 거니? 근데 집안에를 털어야 되나? 이 오토바이가 잘 안 나가. 건물 안에 들어가면 좀 괜찮을까? 어, 깜짝이야. 뭐 조졌다. 버섯이 문제네. 버섯이 안 보여. 아예 폭풍이라도 없으면 파밍이라도 하지. 씨. 버섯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아니? 어, 폭풍 갔다. 기다려봐. 버섯이 그 벽에 붙어 있지 않나?
벽을 좀 뒤져봐야겠는데? 벽이나 바닥에는 안 붙어있을 것 같은데? 바닥에 버섯 찾는 게 문제네. 아니 뭐 일반 꽃처럼 그냥 바닥에 장식이 돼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컨테이너, 아 이것도 포함이 되는구나. 오케이. 버섯 모양 확인. 여기 있다. 두 개. 하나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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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아 진짜 하나만 더. 어, 여기 있다. 하나 더 있어야 되나? 아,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끝. 그리고 이제 어... 좀비만 잡으면 돼. 일반 좀비 다섯 먹어. 일반 좀비니까 그냥 아무데나 뚫고 들어가. 하나, 둘, 어, 깜짝이야. 셋, 넷, 뭐야, 다섯. 오케이, 끝! 상인에게, 아무 상인에 가서 보상받기. 이런 완료. 후, 이제 나는 불탄 지역이 무적이야. 이게 암살이지. 사용 삼백 됐고, 천천히 천천히. 여기 아! 최! 아, 출혈 걸렸다. 구 초면은 죽을 것 같으니까 써버려. 아니 이것들이 손톱으로 끌고. 보상 어디야?
아, 때려 그냥. 예, 나, 아, 뜨거워! 이게 불에 닿으면 달릴 수가 없네. 달리는 거 자, 어 잠깐만! 버프 사라지잖아! 야, 이거 아니지? God damn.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계단 어디냐, 계단 어디냐, 계단 어디냐, 계단 어디야, 계단 어디야, 계단 어디야, 계단 어디야, 계단 어디야, 계단, 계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이. 아, 어, 아씨. 소리. 진짜겠지? 아, 안 올라가죠. 불을 꺼야 되나봐. 불 끄는 스위치가. What the fuck?